내가 지금 그린 이 분석표에 쓴 이 상황이 일단 나의 상황이 돼야 돼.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효과가 if I를 하는 거지. 그거 다른 사람이라면이 아니라 나라면을 분석했을 때 if I를 하는 거고, 그랬을 때 내 상황으로 가져오기가 좀 더 쉽겠지. 그럼 내 상황이 되면 내 얘기가 되는 거야. 근데 스타니슬랍스키는 공연의 중심으로 뭘 내세웠냐면 희곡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배우를 내세운 거야. 배우. 배우마다 다 다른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연기에서도 캐릭터가 살아야 된다. 너 자신으로 연기해서 너 자신을 보여줘라 라는 개념은 이 사실주의 시스템에만 있는 거예요. 그전에는 사실 이 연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, 요런 개념으로 이제 잡혀 있었던 거죠. 여러분들이 항상 연기를 하면서 그 보편적인 그림, 항상 뻔한 그림 그린다라고 하는 그 머릿속에 그 그림이 사실 틀린 건 아니잖아요. 사실주의 개념 중에서 우리한테 플러스가 되는 거는 그 사람만의 호흡입니다. 그 사람만의 호흡을 선생님이 자주 쓰는 말로 표현하자면 매력이에요. 네. 나 자신으로 연기했을 때 보여지는 것이 매력이겠죠. 내가 나 자신을 버리고 다른 캐릭터인 척 했을 때 매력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어? 나 자신을 보여줘야 그 사람의 어떤 사람 냄새가 날 거 아니야.